대한민국.
진짜 하기 싫은 게임은 뭐예요?
우리 피트 막 이런 거 있잖아. 움직여야 되는 게임. 왜 이렇게 밥이 까실거리지? 오늘 느낌이 좀 세. 아! 아! 아, 싫어. 아, 이거! 아, 싫어. 아, 미치겠네. 나 벌써 짜증나. 어떡하냐? 피트는 한 번도 안 해봤어. 하긴 뭐 딴 건 해봤나? 켠김에 왕까지! 마리오와 소닉, 벤쿠버 동계올림픽 전 종목 세계 신기록 작성은 나 어떡해. 아, 나 진짜. 아, 어이없다. 아니, 세계 신기록을 어떻게 작성해?
오늘의 게임, 대한민국 대표팀을 응원하는 마음으로 마리오와 소닉, 벤쿠버 동계올림픽. 오늘의 목표, 금메달로 만족하지 말고 전 종목 세계 신기록을 깨라.
비슬러 올림픽 파크. 삑! 예, good! 아, 좀 빨랐어. <laughs> 잘했다. 잘했다.
감 잡았다.
깼지, 깼지, 깼지. 어, 별거 아닌데. <laughs> 어? 형, 나 잘해. 나 일찍 끝낼 수 있을 것 같아. 세계 기록이 490이었으니까 120점만 나오면 돼. 어? 120점. 그까 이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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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어. <laughs> 나 잘한다 그랬죠. <laughs> 겸손해 뿌이.
생각보다 잘한다.
아! 우후! 아하! 아하하! 아하하! 나이스! 아이, 왜 벌써 도냐? 그렇지. 아, 이렇게 돌고. 아, 여기서 먼저 돌아야 되겠구나. 안 되겠구나. <laughs> 아, 이거 옷이 좀 낀다. 응? 코디가 말이야. 어? 기분을 쳐다보라고, 다음 기분을. 아! 너무 빨라. 아! 지나쳐. 괜찮아. 너무 빠르니까. 너무 빨라. 나? 너무 빨라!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마지막이다! 마지막이다! 간다! 됐어. 예! 아, 잘한다? 어? 응. 응?
동계올림픽에는 스키 종목이 많다.
턴이 중요해. 턴을 막 현란하게 해야 돼. 턴을 막 현란하게 해. 그 다음에 에어. 막 여기서 막 뭘 해. 오래 걸리게.
모구를 통과했다.
아, 한 방에 깰 것 같은데, 느낌상. 뭐야? <laughs> 참네. 이거 스키 타듯이 하면. 그죠?
그만해.
제발! 아, 미치겠네! 아, 돌라고! 어이없네, 이거? 와, 이거 되게 어이없어. 아, 분명히 내가 돌았는데, 이렇게. 아! 야! 아니야, 아니야! 오! 오! 아! 어우, 스트레스 받아. 완전 빨라. 갔다!
오늘의 주인공 보드가 등장했다. 허준보다 중요하다. 보드. 일단 하프파이프에 도전.
빨라요? 아이씨. 뭐? 40점인데 3점 맞았다고? 아이, 빨라요, 그게 5분. 오, 좋아. 이거 몇 점이야? 이번에 점수 좀 나온 것 같은데. 어? 7점이라고? 발에 지금 쥐날라 그래.
왜? 더워서?
놀러왔다.
예쁘잖아.
아니! 미안해요. 나 이거 안 될 것 같아. 아, 나 이거 안 될 것 같아. 지금! 네.
에휴, 이게 <laughs> 힘들다 이거.
아, 근데 너도 참 게임 못한다. 빠르대지 않니? 밑에. 어? 빨라요! 이렇게 나오잖아. 그럼 좀 느리게. 이거 빠르지 않니? 빨라요! 나왔잖니, 아까. 아이, 빠르지 않니? 아이, 그만두라고! 됐다.
기술은 오직 하나, backflip.
방금 여기서 그 맥 그것만 쓰면 1.8점.
가자! 됐다! 가자! 됐다!
오, 좋아, 좋아, 좋아.
다음부터는 세계 신기록을 세운 애 캐릭터를 골라서 그걸로 하면 어때?
처음부터 다시.
대충 좀 그냥 맞게 해주면 안 되냐?
올림픽이잖아요.
이게 게임이지 올림픽이야? 이게 게임이지 올림픽이야?
그 국가대표들이 그 땀과 눈물
이게 국가대표야? 여우지?
다른 나라들.
스노보드는 나중으로 미루고 다른 종목 먼저 하자. 보드를 안 쓰니 수월하다.
<laughs> 이거 웃기다. 이거 되게 재밌다. 완전 재밌어 이거. 나 해봐. 완전 재밌어 진짜. 그렇지. 오, 괜찮아. 야, 잘한다. 야, 너 진짜 이번엔 진짜 괜찮아. 너 이대로만 가면 세계 신기록 세운다 진짜. 진짜 느낌 괜찮다. 진짜 괜찮다. 이번에 세계 신기록 느낌이야. 오.
아, 가야 되는데 지금 못 살겠네. 뭐야, 이미 넘었잖아.
야, 이거 된 거야. 뭐야 이거 캐릭터였어.
김연아! 는 아니지만 피겨스케이팅 감상하시죠.
음악이야 이거.
어? 봤지? 봤지?
오늘의 주인공 다시 등장하다. 잊지 말자. 허준보다 중요하다. 다시 하프파이프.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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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오, 됐어.
한 종목 더 있다.
이거 훨씬 편한데? 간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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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허리 아파.
이상한 자세.
이거 손으로 해도 되나?
아우, 힘들어서 안 되겠다. 아, 가자! 이 녀석 덕분입니다. <laughs> 오늘은 혼자라서 외로웠는데 이 녀석 덕분에 외롭지 않았어. 내 친구 보여? 이름은 W라 그래. 그래서 <laughs> W가 없었으면 못 깼어. 인사해, 내 친구 W야. 허리가 너무 아파. 이거를 뭐라고 하냐면 좌골 신경통이라고 해요, 여기를.
네?
아니야, 탄 다음에 편해져. 어? 깼어? 깼어?
두 종목 남았다. 컬링과 아이스하키.
어. 아. 뿅. 그럼 얘는 2죠. 아니야. <laughs> 야, 완전 이겼다. 나 금메달? 오케이.
옷걸이 말고 사람 친구가 그립다.
와, 근데 나는 지금 여기 온 지 12시간이 됐는데 전화 한 통이 제대로 안 오냐?
안녕하십니까, 형님. 얘는 왕 없어?
어? 내 베스트 프렌드야.
반갑습니다.
W라고.
처음 뵙겠습니다. WC. 왜 뛰고 그래? 왜 뛰는 거야, 이 형은?
몰라, 이거 어떻게 하는 됐다!
왜 뛰어?
아, 이렇게.
왜 뛰어?
됐다, 됐다.
움직임을 읽는 조그를 달았다.
됐다.
너 제가 쟁반을 뛰면 돼, 쟁반을.
오! 슛! 아이! 일단 쉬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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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었다. 쉬었다! 슛! 패스, 패스, 패스. 때려, 때려, 때려! 쉬었다, 쉬었다, 쉬었다! 쉬었다! 형이 운동을 안 하시니까 그러는 거예요. <laughs> 아니, 이걸 뭐라 그러는데? 네. 아니, 그러니까 아이스하키 형가 아니라 그게 좋네.
아! 야, 너. 야, 안 되겠어. 야, 너 이거를 흔들어봐.
내가 흔들어? 흔들어, 알았어. 흔들면 가는 거야?
시작하면 무조건 그냥 계속 흔들어, 널.
어. 흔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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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어.
맞아, 안 뛰어들지.
형은 안 뛰어도 돼. 흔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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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어. 나이스!
와! 별거 아니야.
배치장도 맡으면 낫다는 말이 있죠.
조구도 맞들면 나.
봐봐, 예능은 아쉬움이라니까.
뒤가 이어져야 되지.
예능은 아쉬움이잖아. 움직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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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여.
움직여. 아, 잘 가고 있어.
난 근데 왜 뛰고 있지?
네가 뛰어야지 얘가 움직여.
좋았어.
어?
밀죠. 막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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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어. 슛! 때려! 에이.
아니, 이렇게 해놓고 뛰는 거야.
그렇지! 뭐 이 정도?
아, 끝났습니다!
내가 또 마지막 한 거야? 내가 또 마지막 한 거야?
너 왕 깼네?
나 왕 깬 거야, 또?
동네 모자란 형들 승리의 세리머니.
깼다! 왕 깼다! 왕 깼다! 집에 가자, 이제.
아.
전 종목 신기록 달성. 그런데.
야, 너 한 번
뭔가 있는데, 이거 지금.
넘어갔다. 야!
왕의 남자 한 번의 성공. 켠김에 왕까지 대한민국.